다시 정의하고자 합니다. 일반적으로는 성공이라고 하면 돈을 많이 가지게 되거나 지위나 권력을 많이 가지게 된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잖아요. 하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돈과 권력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여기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성공에 대한 그 좁은 정의를 확장하려고 합니다. 제 생각에는 성공은 자신의 목표를 이루면 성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남의 눈에 보는 성공은 자기 관한 성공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성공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면 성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